정부의 정부 과천청사 일대 주택 공급 계획을 철회하기 위한 과천 시민의 힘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과천시는 어제 종교, 문화, 체육, 복지 등 관련 단체와 시민 단체, 과천시 의회 등으로 구성된 비상 대책 위원회를 출범시켰습니다. 비대위는 지난 4일 정부가 발표한 정부 과천청사 앞 유휴지에 주택 공급 계획이 철회될 때까지 함께 반대 시위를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비대위는 또 정부의 일방적인 주택 공급 발표가 과천시와 시민과 합의 없이 진행된 것이 과천시를 무시한 처사라고 강력하게 반발하며 시민들의 힘을 모아 철회하자고 호소했습니다. 우리의 순통, 우리의 문화공간, 우리의 소통 공간을 지키는데 여러분들은 동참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김종천 과천 시장과 재갈임주 과천시 의회 의장은 정부의 주택 공급 대책이 과천 시민을 배려하지 않은 정책임을 강조했습니다. 저는 과천에서 나고 자라고 그리고 결혼해서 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과천에서 살아갈 생각입니다. 그런데 제가 정말로 여러분들이 정말 아끼고 사랑하는 우리 과천 시민 광장들을 뺏긴 시장이다라는 오명을 쓰면서 평생 여기서 살수 있을까? 예, 여기 이렇게 모여주신 시민분들의 힘을 저희들이 등에 업고 정부 부처와 협상 잘 하고 저희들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치권에서도 힘을 보태기로 했습니다. 이소영 의원은 이날 행사에 참석해 같은 민주당 소속이지만 이번 정책이 철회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드리운 먹구름 함께 걷어낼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우리 김종철 시장님과 함께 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정부대책에 시민들의 분노도 이어졌습니다. 한 시민은 단선이 올라와 울분을 토하고 그 자리에서 삭발을 다니니 과천 시민들의 분노가 얼마나 큰지를 보여줬습니다. 만들 때도 국가 주도로 만들더니 망가뜨릴 때도 국가의 주도로 망가뜨렸습니다. 여러분, 이럴 수 있습니까? 없죠? 이날 참석한 3천여 명의 시민들과 비대위는 정부의 주택공급대책 철회를 요구하는 집회를 시민주도의 집회로 바꿔 매주 토요일 중앙공원 등지에서 열 계획입니다. KNB 경기채널 조종호입니다.